해본 거였어.
어, 소음기. 이건 소음기 아니야. 아, 여기 소음기. 이 바로 앞에 소음기 있네.
아, 망했다.
다른 놈들이랑 교전 중이니까 너는 안.
아니, 그 소리가 아니라.
아, 자, 저기 한 마리 지나갑니다. 어우, 예.
에임 지리냐?
연사, 와. 지린다, 진짜. 연사 반동제어 지렸죠? 스카긴 해도 반동제어가 지렸다. 어, 야, 저 오늘 소음기 너무 살인적이다, 소음기.
근데 애초에 소음기가 반동이 더 늘어나거든. 늘어나는 상태에서 제어를 하지.
그래서 AKM은 소형기 쓰라고 하더라, 애들이. 어우, 야, 씨발. 근데 너무 무서워, 저거. 기어 나오겠지. 어, 방금 움직인다. 아, 냅둬. 어차피 뒤질 건데.
죽였어?
<laughs> 씨발, 너. 야, 근데 디온데 너 솔로 하고 있다. <laughs>